<clears throat> 붙었네. 아유. 이제 먹고 가야지. 먹을 거 있나 좀 보고. 먹을 거다.
<laughs> 청춘님, 저희도 그 클랜 태그 달아야지 맞습니까?
네. 클랜 태그요?
네. 살모님이 의견을 냈네요. 클랜 이런 거.
아씨발, 빨리 새끼 졸라 빨리 도망가네.
그건 좀 상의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일단 뭘로 할지부터. 지금 몇 층에 계세요? 제가 화방 드릴게요. 화방 쓰신다는 분.
저요.
네.
여기에요.
이거랑 저금 연료. 그 다음에 주사기.
어씨, 먹을 게 없냐? 좆됐네?
<laughs> 뭐야? 누테갓?
누테갓?
왜 먹을 게 없을까요? 배고파 뒤지겠는데. <clears throat> 아씨발, 굶어 뒤지겠다.
누테갓님, 주사기 있으세요?
그거 드렸잖아요.
화약 있는 사람. 화약.
드렸지 않았나?
아니, 주사기 있으세요? 님?
네, 하나 있어요.
하나요?
네.
해리 있어?
나?
너.
두 개.
왜? 님은요? 살몬? 살몬님.
안 돼!
저분은 마이크가 안 되셔갖고 레이드 못 나갈 것 같아요.
Nothing. 드세요.
아씨, 배고파 굶어 뒤지겠네.
뭐야, 이거?
총소리.
전 SMG 소리 아닌가?
일단 지금 자 갑시다.
그나마 체력이 좀 있어 다행이다.
오, 슬러거탄 2개 있네.
왜 이렇게 먹지만 이렇게 많어?
갑시다.
일단 1층으로 내려오세요. 밖에 돌 캐고 있는 사람 누구?
출동. 저기 지구를 캐고 있었어요.
슬러그탄 20개.
뭐야?
20개.
렉 걸렸다. 저 한 발만, 저 두 발만 주십시오.
자, 다 준비됐어요?
네.
자, go. 끝부분 문 잠가주고 오세요.
이거 늑대고기 생으로 먹어도 돼요? 안 되죠?
네, 죽어요.
구워 먹어야지.
아, 씨발, 굶어 죽겠는데?
샷건 만드셨어요?
네?
죽은 거예요?
네, 죽여가지고 얻은 거예요.
와, 샷건을 죽이다니. 자, 지금 빨리 길을 모르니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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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진짜 굶어 죽었어. 아, 짜증나.
선두분들 빨리.
<clears throat>
테리, 일로 와봐.
응? 너 어디 있는데?
일로 와봐.
에이, 씨발, 못 해먹겠다.
하샤 스킨이야?
이거?
<laughs> 빨간색이 보여가지고 스킨인 줄 알았어.
원래 기본 아니야?
그러니까 잘못 봤다고.
빨리, 빨리 움직여야 돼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내가 붕대 하나밖에 안 들고 왔네.
아, 저기 문 위에 뚫 수가 있구나.
아이템을 많이 모아도.
쌀모님, 안에서 소리 들리나?
그래서 내가
해볼까?
아, 좀 무서울 거야.
둘. 쌀모님, 서주세요. 여기 서주세요, 여기. Boosting.
몇 명이서 주변 봐야 돼요.
저 나가요.
몇 명이서 주변 봐야 돼.
여기에 서주세요, 여기. 위에.
여기 뒤쪽으로 가면 1층 바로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뒤쪽에. 나무야? 벽?
나무 창살.
어?
나무 창살 있네. 근데 불 붙을까요, 저게 문제는?
이게 불이, 나무 창살은 되나?
안 붙는 것 같은데.
안 붙네, 안 붙네.
아, 똥이 떨어져야 되는데, 이게.
안 붙어. 가자.
여기 2층, 2층, 이거 해야 되는데.
그 저희 뒤쪽 집에도 다 사람 있어요.
이거 boosting 좀.
뭐라고?
테리아 boosting.
신용,
다 그게 지금 보면 안 되고 몇 명은 주변 봐야 돼요. 몇 명 주변 봐야 돼요.
님. 아, 여기,
그래.
불 안 붙는 거 아니에요?
밑에 나무, 통나무 해봐.
피 안 달죠?
아, 이게 너프된 건가? 뭐지? 보통이 왜 안 떨어지지? 아! 피다. Give you. 오케이, 오케이. 창살만 부시면 돼요. 지금.
아니면 그냥 바주카포를 들고 와버릴까?
네. <laughs> 아니.
<laughs> 아, 그럼 어그로 너무 많이 끌릴라나?
네네. 저기 아래까지, 짱깨들까지 끌리니까, 그러가.
안 되네. 님, 쌀모님 드세요, 이거. 해보세요.
시간 너무 오래 끌면 애들 너무 많이 몰릴 건데.
아, 이건, 어차피 이거는, 쌀모님, 쌀모님.
오, 붙었다, 붙었다.
오,
오, 금방 사라지는데.
오, 됐다, 됐다.
오.
오, 잘하시,
<laughs> 전문가인데? 역시 800시간의 위험.
어허, 어,
우와. 팀점, 팀점.
800시간이에요, 저분?
예, 저분 800시간 했어요.
어,
<laughs> 이야, 역시 다르다.
어, 사라졌어요. 이야, 그러시네.
아까 초반에 너무 낭비해갖고 저금연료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저글링 너 때문에.
일로 와. 뭐라는 거야. 아, 진짜.
저금연료 더 필요해요? 아, 필요 없어요?
어,
일단 내 나무 캐고 있을게요. 내가 모르고 도안하고 안 들고 와버렸어.
돌이나 캐야지.
도안은 들고 왔는데. 160.
뭐지? 애플 있지? 죽었네.
애플이 뭔가 하고 있어, 지금.
네. 저, 이때, 여기 집주인이 자꾸 뭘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템 다 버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오,
141. 아직 반이나 남았네.
이쪽에 화방만 있으면 털 수 있는 집 많은데요?
그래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저금 연료가 몇 개 없어요.
어,
테리야, 너가 구해와. 동물성기름.
너 죽여서 얻어도 돼?
어?
너 죽여서 얻어도 돼?
<laughs> 아니면 파밍 나가셔갖고 연료 얻으시면 그 원유 추출기 있거든요, 저희가. 그걸로 할 수도 있고.
한번 boosting 해주실 분.
어디를 boosting. 자, 빨리, 빨리, 빨리.
부셔졌어요? 아니네.
점프.
아, 그냥 서 있을게요.
그냥 서주세요.
서 있을게요.
오, 10,
50?
10, 10. 아이고, 씨.
쟤네 막 지원금 불러오는 거 아니야? 막. 그러네.
있을까요, 근데?
여기 있는 애들 전부 다 보면 나무집이네.
어우, 참 써요. 테리야.
저글링 서 있어.
오.
스틱.
너가 서 있어.
한번 boosting 좀 해줘요. Boosting, boosting. 내가 토대 까다갖고 여기다 그거 할게. 한번 boosting. 오케이. 아, 잠깐. 네, 제가 먼저 갈게요.
끝에서 주세요, 끝에.
네.
건차 먹고 내가 좀 그거 할 테니까. 고개 숙여봐요, 고개.
올라가지 못하고.
고개 숙여봐요.
네.
아, 이거.
오호. 오호.
이게 왜 애들 안 올라가지?
오호.
오. 저분 어떻게 올라가신 거지?
<laughs>
<laughs>
됐다.
오.
뭐 있나요? 왠지 없네.
되게 힘들다, 올라가기. <laughs>
아이템 없대요.
아, 이거 방 있어요. 있어요, 옆에. 여기 막혀 있거든요. 방이. 하나가. 아, 상자 여기 뒀는데 부신 건가? 뭐야. 아, 상자 있네. 상자 있어요. 근데 비번으로 해놔가지고, 이거.
아니면 상자 부숴요, 그냥. 와, 저거 어떻게 올라간 거야?
이거 바닥이 다 철로 돼 있네. 여기 건차 있다.
건차 먹으세요, 건차 먹으세요.
건차 초기화 했어요.
오케이. 건차
초기화 했어요.
여기 와서
초기하고, 나와갖고 여기다 토대 깔아줘요, 좀.
아, 네네. 나무 있는 분 있어요?
네, 저 나무 있어요, 나무 있어요. 500개 있어요.
네. 님,
어디 서버예요? 왜요? 뭐, 레이드 오시게요?
써보세요.
저희가 서버는 따로 알려드리지 않아요. 하도 시청자분들이 통수를 많이 쳐서.
맞아요. 테리 조심하세요.
나무 달라고? 잠깐만.
나는 왜?
어? 너 위험성이 있어.
저분, 살롱님 나무 달래요.
자, 토대. 아, 여기 안으로 안 넘어간다. 나무가.
하실 수 있는데요? <laughs>
오. 모집이요? 저희가 일단은 멤버가 정식 멤버가 아니더라도 지금 아직까지 많아서 따로 저희가 모집은 하고 있지 않아요.
아,
오. 아, 여기 비밀번호도 있네.
여기, 근데 여기가 템방이라 여기가 다 철로 돼 있어요.
네.
벽이랑 바닥이랑 다.
아니면 여기를 다 막아버려요, 그냥. 건차방 어디 있었어요?
위에, 건차 아래 1층이야.
창문 뚫고 들어갈래요?
창문을 뚫기엔 너무.
그걸
여기 벽, 여기 바닥 계속 설치해서 저쪽 창문.
뚫을 수 있어요. 저기도 철이야.
그럼 그냥 이 집 어차피 우리 템 못 먹으니까 못 쓰게
아닌가?
나무로 돼 있어.
합시다.
나무로, 나무로.
나무야? 어? 저것도 부실라면 오래 걸리잖아.
안 뚫고 틈 낭비하는 것보단 낫지.
너가 뚫어.
나무 줘.
오케이.
도끼 없어.
왜 건차방을 열어놨을까?
아니, 여기 말고
아, 안 부셔지네. 가만히.
나무 줘봐.
뭐야.
야, 오케이.
나무랑 종이 줘봐.
니가
F4544가 저 집 그거죠.
서걸림 종이.
없어.
어?
없어.
아, 도움이 안 돼.
뭐라고?
아니야. 아.
잘 맞춰줬다. 반성해. <laughs>
일단 내가 볼 땐 그 집은 못 뚫을 것 같고 못 쓰게 만들어 봅시다, 그냥.
와. 테러야, 테러? 그냥.
아니, 그냥 거기 이제 템망하고 판금으로 다 업그레이드 해놓으면 돼요. 그럼 걔네 집 못 써요.
네. 아, 이거. 막아나가지고, 씨.
방송 보다가 분명히 통수 치려고 이 새끼가. 건축가하고 구하냐고 물어보고 이 새끼.
나무구나. 이거, 여기서 상자 그냥 부셔요. 여기 위에 거.
보시면, 캠, 나옵니까? 빨리 먹어야 돼요. 그거 떨어지면.
아, 이것도 터진다. 뭐야?
도끼로 여기 창살 좀 부수면 되잖아.
이거 창문 부셔요, 창문, 이거. 안 먹어진다, 이것 때문에.
앉아보실래요?
창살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창살 좀 부숴주세요.
이거 부셔봐. 이게 안 돼.
도끼 줘.
아, 안 된다, 이거.
아니, 화방으로 하면 되잖아.
쟤 내가 볼 때는 저 뭐고, 급하게 집 보수한 것 같은데? 자물쇠 걸어놓고. 커뮤니티 서버에서 보이스로 팀원 구하신다고 하셨다고요? 누가요?
누타가님, 그만해요. 부셔지는. 그만해요.
커뮤니티 어느 서버에서 듣고 오신 거예요? 도대체? 저는 서버에서 팀원을 구한다고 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저걸님 가만히 있어봐.
싫은데.
아이,
알았어, 왜? 싫어.
서 있어봐.
여기까지 파고 왔어.
오, 씨.
이거 될까요? 내가 볼 때 안 될 것 같은데.
어이, 바닥이 부서지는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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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사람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냥 우리 이 집 못쓰게 막아버립시다. 그냥 이 막을게요. 벽으로 전부 다.
저기 아래 파인더 있구나.
일단 건차방 막을게요.
저걸님 끝에 서봐.
일단. 아,
You take this, you did. 아,
잠깐 내가 아까 나무 드린 분 나무 좀 주세요.
어디 계세요?
저 지금 건차방 가기 전에.
어, 사람, 사람, 사람! 풀숲, 풀숲.
저.
추가 모집을 제가 한다고 했다고요? 제가요?
감사합니다.
글쎄요, 전 그렇게 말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일단 건차 초기화 했으니까 얘 집 못 쓸 거예요.
밖에 아직 사람 있어요?
저예요, 저. 아니요. 아까 팀원 버린 거던데.
저요. 제가 내려왔어요.
이 집 그냥 다 막아버립니다.
예.
네.
됐다. 한국 서버 도대체 어디를... 그러면 제 방송국 가셔서 일단 작성은 해보세요. 작성은 하시는데 제가 일단 한꺼번에 너무 이렇게 많아지면 안 되는데.
살몬.